오늘은 하나님을 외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님을 외칠 수밖에 없는 이유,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면 너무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기 모든 악기 이름을 얘기하고 있어요. 시편금, 또 비파, 수금, 이러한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의 마음의 감격을 마음에만 둘 수가 없어서 그냥 소리 높여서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이제 왜 그런지 이유를 뒤에 밝히는 거예요. 그리고 15절이 결론인데 결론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그냥 이렇게 평상심을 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어떤 깊고 오묘하신 뜻을 알고 나니까 흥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소리 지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선포하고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라고 우리가 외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정상인 건데, 흥분을 하려면 이런 거룩한 흥분이 필요한 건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 감정에 치우쳐져서 자꾸 엉뚱한 이런 생각과 또 엉뚱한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꽂혀 있어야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 흥분과 또 이런 고백, 이것이 나오는 것이 정상이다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과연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막 많은 사람들 앞에서 외칠 수밖에 없느냐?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1절부터 5절 그리고 끝에 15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신 계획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렇게 여러 단어로 하나님을 성품을 고백을 한 다음에 이제 그 하나님이 또한 위대한 계획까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이렇게 마음에 이제 깨닫고 나니까 외친다는 말인데, 하나님의 성품을 1절에는 지존자라고 그랬어요. 지존이라는 뜻은 이 엘욘이라고 그러는데 지극히 높아서 우리가 감히 제대로 깨달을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의 상식과 지식과 이런 영성으로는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서 그냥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라고 여기 표현했잖아요. 이 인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clears throat> 항상 제가 원어를 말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신 대로 헤세드예요. 헤세드. 이거를 한자로 풀면 어질 인자에 사랑 자자를 쓰는데, 어질다라는 말은 굉장히 품이 넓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아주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정도로 이렇게 넓은 사랑, 큰 품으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긍휼도 들어가고, 그렇죠? 또 참아주심도 여기에 들어가고, 용서해 주심도 들어가고, 다 모든 게 우리의 허물을 덮고도 남을 만큼 그 풍성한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또 성실하십니다 그랬어요. 성실이라는 말이 예문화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너무너무 신실하고 진실하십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조금만 파고 들어가 보면 형편없잖아요. 하나님은 파고 들어갈수록 너무 진실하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또 15절에 가보면 정직하시다 그랬어요. 이 야샤르라고 그러는데 올곧다는 뜻이에요. 옳으면서도 곧아요. 옳으면서 끝까지 옳다. 이게 올곧다는 뜻이고, 이게 한자로 바를정 고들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성품을 알면 알수록 너무 믿어지는 거예요. 너무 신뢰가 되고, 이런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바위시라고 고백해요. 바위는 가장 안전지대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만 올라 앉아 있으면 뭐 세상이 무너져도 나는 안전하다, 그걸 표현하는 거. 불의가 없으시다라는 건 강조법에 강조하려고 부정에 부정을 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롭다, 너무너무 의로우시다 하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이제 종합적으로 우리가 그 성품을 알았잖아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냐면, 여기 보니까 5절이 이제 결정적인 말인데요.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그리고 그 뒤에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행동과 생각 두 가지를 말했는데, 여러분 행동이 먼저예요? 생각이 먼저예요? 생각을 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저자가 하나님의 생각이 매우 깊으십니다. 이 생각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확실하게 번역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생각하면 우리가 머리 굴리는 걸 생각하잖아요. 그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이 <clears throat> 마하샤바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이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창작해내신 그 하나님의 깊은 계획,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매우 깊으십니다. 이게 우리보다 좀 생각이 더 깊으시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단어를 바꾸면 좋아요. 주의 계획이, 주의 창작하시는 그 엄청난 계획이 너무너무 깊고 오묘합니다. 그 말이에요. 심오하다는 거죠. 그게 뭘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구원 계획이에요. 딱 두 단어로 표현하면. 그래서 창조하신 세계가 하나님의 그 창조의 깊이가 너무너무 깊어요. 창세기의 창조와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의 창조의 완성, 여기까지가 다 하나님 창조 계획이에요. 네. 너무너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그 계획을 가지고 이제 행동하시는 거 하나하나가 우리 눈에, 우리 귀에, 우리의 영에 깨달아지는 것이 또 너무나 큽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너무너무 방대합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흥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뭔가 우리가 다른 사람이 막 기발한 거를 생각하고 그거 특허 내가지고 뭔가 우리 앞에 딱 나왔을 때 우리가 흥분하잖아요. 그런 것도 흥분하는데 하나님의 이 창조의 시작부터 창조의 완성까지의 이 계획을 우리가 알았을 때, 그리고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놀라운 수천 년간의 역사를 진행하시고 1.1획도 틀림없이 끌고 가시는 모든 역사를 깨달을 때, 다시 말해서 성경을 우리가 다 한번 훑어봤을 때 이거는 너무 감격스러워서 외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말씀으로 진짜 들어가야지 형식적으로 머리로만 이렇게 성경을 알고 깨달음도 하나도 없고 감동도 하나도 없이 그냥 오늘 설교 잘 하셨네 하고 끝나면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는 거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두 번째, <clears throat> 6절부터 9절까지 보면 악인을 영원히 멸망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들에게 가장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 애로사항을 하나님이 해결해 버리셨다는 거예요. 그게 악인들의 행위예요. 악인이 어떠냐? 6절에 보니까 악인은 어리석고 무지해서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그랬어요. 이 안다와 깨닫는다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했죠. 안다라는 말은 야다, 깊이 체험했다는 거예요. 이 깨닫는다, 빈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그 속으로 들어가서 다 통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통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다 파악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데 악인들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왜? 어리석다. 어리석다라는 말은 모지라는 거예요. 뭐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무지하다. 머리가 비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영이 막혔고 참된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들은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만 중요하게 여기냐면 보이는 것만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흥왕할지라도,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뭐가 잘 된다 싶으면 그게 최고예요. 그래서 풀같이 자라난대요. 그렇잖아요. 이런 잡초일수록 그냥 하루아침에 팍팍 커서 막 시퍼렇게 다 지배하잖아요. 악인들은 그래요. 뭐 어떤 방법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원하는 것이 팍팍 눈앞에 보이면 그게 최고예요. 또 흥왕이라고 그랬어요. 점점점 더 부흥하고 왕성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물질 문명이 점점 점점 눈에 확대되어 가는 걸 보고, 야, 이 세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런지 막 기대가 넘치고, 앞으로 4차원 산업이 발달하게 되면 이 세상이 어떨까? 가상세계가 펼쳐지는데 우리가 상상했던 것이 다 현실이 돼버릴 거다. 막 이렇게 흥분하잖아요. 그렇게 풀같이 자라고 흥왕하는데 문제는 잠시뿐이고 영원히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의 세계, 악의 세계는 이처럼 겉으로 그냥 들띄워놨다가 한순간에 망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정부가 이 세계를 장악하는 것이 7년밖에 없어요. 3년 반 동안 설득이 됐다가 나머지 3년 반은 서로 부수고 다 끝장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인간의 세계는 이처럼 겉으로 보이는 가짜에 완전히 사람들이 몰입을 해가지고 그걸 진짜처럼 이렇게 여겨요. 적그리스도는 반드시 평화를 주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평화를 원하니까 얼마나 좋으냐. 근데 거짓 평화라는 거예요. 진짜 평화가 와야 되는데 거짓으로 평화가 오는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왜 평화를 원하지 않냐? 진정한 평화를 원하는 거지 가짜 평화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적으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모든 종교가 앞으로 그 거짓 평화에 전부 합해질 거예요. 기독교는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탄이 뒤에서 조절해서 거짓 평화를 모든 종교계를 합하려고 할 때 거기에 그리스도인들은 빠져야 되는 거예요. 그 거짓 평화에 속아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완전히 족쇄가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지 마라. 내가 더 능력 있는 신이다. 이 지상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세울 거야. 이렇게 그 거짓 지도자가 나설 거예요. 그리고 말 안 들으면 전부 무력으로 다 죽일 거예요. 그게 어찌 평화냐고요. 소련이 우크라이나를 침범하는 것이 진짜 좋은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데 그렇게 무력으로 쳐서 수백 명, 수만 명 죽이고 얻는 그 평화가 진정한 평화냐고요. 수많은 원한을 만들어내는 평화가. 그렇게 가짜로 나가는 거예요. 그게 적그리스도 지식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만 영원한 지존자이시다. 8절에 그랬어요. 하나님만 진정한 부흥을 이루시고 영원한 평화를 이루실 뿐이지 이 악인들은 결코 그런 세계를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9절에 그들은 여호와의 원수들이기 때문에 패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선 자들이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패망 원인은 뭐냐? 바로 죄악 때문에 다 흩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이 분기점은 그들이 의롭게 살려고 하느냐, 죄를 짓고 살려고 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의와 불의, 선과 악, 거룩과 부정, 이 두 개를 구별 못하면 세상은 거짓 평화, 거짓 의, 여기에 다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만이 그 악한 자 사탄으로부터 모든 따르는 악인들을 다 멸망시키시기 때문에 하나님 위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10절부터 14절에 의인을 영원히 번성시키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의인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의를 본받고 하나님의 선을 본받고 하나님의 거룩을 본받아 하나님 뜻대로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들소의 뿔같이 높이신다 그랬어요. 구약 성경에서 뿔이라는 것은 권세를 말해요. 그리고 뿔을 높인다는 말은 승리, 이긴다는 뜻이에요. 결국은 사탄은 패배하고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사탄의 무리들은 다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최종 승리를 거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세계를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계획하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적 전쟁의 최후 승리를 알기 때문에 흥분하는 거예요. 11절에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눈으로도 보게 하고 귀로도 듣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로 확실하게 그걸 확인하는 날이 올 거라고 그랬어요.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악이 횡횡하고 악이 이기는 것 같은데 반드시 그것은 깨지고 의가 이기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들을 어떻게 하나님 축복하시느냐. 12절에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케 하신다 그랬어요. 그 중동 지역에서 종려나무는 굉장히 이 번성하는 상징이에요. 중동 지역에 가면 그 종려나무가 막 길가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그게 우리 말로는 대추나무라고 그래. 저기 뭐지? 그냥 대추가 아니라 예? 예, 대추야자. 그래서 그냥 막 열매들이 이렇게 큰 것이 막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그거 드셔보셨잖아요. 굉장히 맛있어요. 그게 번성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나무예요.
그리고 수명도 길고, 거기다가 레바논이라는 그 지역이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도 레바논 그 나라가 있잖아요. 옛날 두로 시돈 지역. 거기가 이 산림에서 가장 세계에서 유명한 목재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이 백향목이라는 거예요. 백향목. 그 나무보다 더 좋은 나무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무는 얼마나 튼튼하면서도 반듯하게 자라는지 목재로서는 최고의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번성하고 이렇게 왕성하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하면서 그 이유가 뭐냐? 13절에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뜰 안에 심겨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그 성도들을 이렇게 종려나무같이 백향목같이 하나님 집의 뜰 안에다가 심어놓으니까 잘 성장해서 그 복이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14절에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 늙었다라는 말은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었는데도 여전히 왕성하게 결실이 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는 것은 늙지 않는다는 거지. 그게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게 영생과 영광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아까 15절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반석이시기 때문에 그 천국이 반석이에요. 그 영원한 안전지대로 들어가면 영원히 결실하고 영원히 풍족하고 영원히 청청한 나라에서 사는 거예요. 이걸 구약적인 관점에서 천국을 잘 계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지상에서 최고의 복으로 표현했을 뿐이지 이것이 영생과 영광인 거예요. 반드시 올 거예요, 그날이. 이제 가까이 오고 있어요. 꼭 믿고 그 나라의 영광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